먹어라 애송이. 죽어라 애송이. <laughs> 이런 거구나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피하고 뭐였더라 여기서? 뭐 기억이 안 나. 아! 그래, 이제 기억났어. 여기도 뭔가가 튀어나올 거야. 와! 오! 멍청한 고양이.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지 않는. 뿌뿌. 엄마가 카톡으로 뭐라 했는 줄 알아요? 엄마가 왜 사람들이 너한테 공주라 하냐고. 몰라, 그냥 공주하래. 점점 이랬거든. 근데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. 아니, 나 뭐 공주 된 이유를 모르겠어. 그냥 코시니 공주가 좋아요, 왕자가 좋아요? 대답 안 했거든. 아, 대답 안 한 게 아니라 몰라요 이랬는데 그럼 그냥 공주 하세요 이러더라고. 그러더니 사람들이 다 공주라 불러가지고 망할. 뿌뿌. 엊그제 내가 이마트 같은 어떤 마트 사장이 됐어. 그래서 알바들도 쓰고 막 이러는데 알바들이 그러니까 막 손님 없는 막 저녁이었거든? 저녁이었는데 알바들이 막 크게 소리 지르는 거야. 막 안에서 막 떠들고 막 크게 소리 지르는 거야. 내가 그래서 막 조용히 하라고 했는데 알바들이 막 대들어. 그래가지고 내가 옆에 와인병 집어다가 머리 빡빡빡 한 대 때리고 <laughs> 머리 딱 한 대 때리고 그렇게 하고 있다가 퇴근하고 다음날에 출근을 했는데 건물이 무너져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난 망했다 망했다 이러고 울면서 깼어. 이게 우리 코동부의 미래일 수도 있어. 회식을 했는데 동현이가 대들어서 소주병으로 머리를 빡! <laughs> 뿌뿌. 여장에서 여자인 척 해보라고? <laughs> 오, 이거 여친 구하기 컨텐츠 망했으니까 그것도 괜찮을 수도 있네? 키네시스 역해 있나? 개 못생겼다. 진심.
얼굴을 못 바꾸잖아. 아니야? 바꿀 수 있는 거야? 아, 도찐 개찐이네? 이쁜이 코시. <laughs> 내가 나이 먹고. 뿌뿌. 나는 근데 뭘 해먹는 게 그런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나는 식욕이 그렇게 어라?
치킨값 플러스 오늘 저녁값.
아하. 와, 저녁값 감사합니다. <laughs> 코에프님 저녁값까지 감사합니다. 왕왕! 와! 감사합니다. 뿌뿌. 밤샘 방송한다고 48시간 방송할게요 이러고 했다? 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32시간, 34시간? 이때쯤부터 진짜 정신이 혼미해지는 거야. <laughs> 그때쯤부터 정신이 혼미해져. 진짜 이게 살아있는 건지 마는 건지. 나 진짜 거기서 아이스 커피 진짜 와, 한 시간마다 하나씩 마셨어 진짜. 한 30시간 지나고부터는 아이스 커피를 한 시간에 하나씩 마시고 그랬다가 한 38시간 막 이쯤 되니까 어지러워. 어지럽고 40시간 달성쯤에 눈을 감았는데 원래 눈을 감으면 까매야 되잖아요. 아니 근데 까만 게 아니라 눈을 감으니까 무지개가 보이는 거야.
It will bring the whole world together.
눈을 감았는데 무지개가 보이는 거야. 와, 이거 진짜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. 이건 진짜 괜히 허세 부리고 48시간 다 채운다고 허세 부렸다가 진짜 이거 뉴스 뜰 수도 있겠다. 이건 진짜 집 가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40시간 때 포기하고 집 가서 잤어. <laughs> 뿌뿌. 어, 뭐야, 나 승급전이야? 어예, 승급하고 싶다. 아니, 뿌요뿌요. 아, 살기 싫어. 아우, 실수할 뻔했다. 아, 뿌요뿌요를 어떻게 이기지? 벌써 죽은 거 같은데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단지 깨닫고 있지 못할 뿐. 아, 나 뿌요뿌요는, 아, 뿌요뿌요도 상대 안 하는데, 씨. 아, 뿌요인지 몰랐네. 아, 승급전 날아갔어. 아, 뿌요뿌요 오랜만에 보니까 토 나올 것 같아. 제가 또 뿌요뿌요 혐오자라서. <laughs> 아, 승급전 날아갔어. 아, 왜 하필 뿌요야. 저 새끼 닉네임 절대 기억해. 뿌뿌. 나는 이 KDA 가장 좋은 점이 귀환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누가 스킨 보고 돈 낭비라 했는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야, 이게 왜 맞아? 아, 딜교 개발렸네? 뿌뿌. 나 어렸을 때, 초등학생 때 아빠가 엎드려 있는데 내가 허리에 올라가가지고 점프했다가 아빠한테 머리끄댕이 잡히고 날아간 다음에 초등학생 그 실내화가 바닥에 있었는데 그거 집어다가 내 싸대기를 그냥 팍 때리는데 와, 진짜 존나 아픈 거야. 나 그래서 그때부터 아빠를 존나 무서워했어. 그때부터 되게 무서워하고 아빠가 되게 엄하고 되게 막 말도 없고 그러셨거든? 근데 나 한 23살? 이때부터 아빠가 되게 유쾌해지셨어. 그래가지고 요즘은 아빠랑 거의 맘먹듯이 얘기하면서 놀지. 그래서 아빠가 막, 야! 코시 아빠로 유튜브 하는 거 어때? <laughs> 이러면서 막, 아빠 방에 컴퓨터, 그 방송 세팅해줘! <laughs> 이러면서 아빠도 하겠다고. 아빠, 지금 나를 봐. 나도 지금 방송이랑 유튜브 망해가지고 먹고 살 수 있을지 의문인데 지금 아빠가 코시 아빠라고 해서 내 덕을 볼 수 있을 것 같냐고. 야, 그러면은 아빠도 내 컴퓨터로 하겠대. 사용료 준대. <laughs> 아니, 아빠 그럼 방송을 뭘로 할 건데? 이랬더니 나 까는 방송을 하겠다는 거야. <laughs> 나 까는 방송을 하시다가 나중에 캠핑카 하나 사가지고 여행 유튜버를 하시겠다고. 뿌뿌. 81점만 올리면 돼. 멀지 않아, 멀지 않아. 충분히 가능해. 한 4연승? 4연승 쌉 가능이지. 예, 이겼다. 첫판 승리. 나이스. 야, 용검도 못 써봤다, 야! 왜 이렇게 허무해? <laughs> 우와, 버스 탔다. 아니, 21점 올라야 골드인데? 운 좋으면 1승, 운 없으면 2승.
금방 올게.
오씨.
나 여기 있어. 거점을 점령 중이야.
하나 짤.
Oh yeah!
아니, 6딜로 이기고 5딜로 이기고 진짜 미쳤네 오버워치. 두구두구두구두구. 와, 골드다! 후! 안전하게 1승 더 해놔야지. 점수가 마음에 안 들죠? 다시 2000점 찍어놔야지 샹.
나이스.
GG! <laughs>
뭐지?
아주 좋아요.
탱커하고 놀았는데.
와, 딱 2000점. 와, 그만할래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흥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.